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도 좋은 아침 구월 십이일 아침 시황 라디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시장은 드디어 확실한 금리 인하라는 확신에 힘입어서 사상 최고치를 새로 썼습니다. 사람들은 환호했지만 그 안을 들여다보면 조금 다른 풍경이 보여요. 물가는 여전히 높았습니다. 팔월 소비자 물가지수는 전년 대비 이 점 구 퍼센트, 작년 십이월 이후 가장 높은 수준이었죠. 그런데 시장이 집중한 건 물가가 아니라 고용이었습니다. 주간 실업수당 신청자가 이십육만 명을 넘어서면서 이천이십일 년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. 고용이 식고 있다라는 신호가 오히려 금리 인하를 더 확실하게 만들었죠. 이 흐름 속에서 돈은 움직였습니다. 대형주에 몰렸던 자금이 중소형주로 확산되면서 러셀 이천 지수가 일 점 칠 퍼센트나 뛰었죠. 개별 종목들도 스토리가 있었습니다. 마이크론은 반도체 매출 호조 기대에 칠 퍼센트 이상 상승했고, 테슬라는 에너지 저장 사업 확장 소식에 육 퍼센트 반등했습니다. 애플은 신제품 반응이 미지근했지만 저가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오히려 상승했습니다. 이렇게 오늘 시장이 우리에게 말해준 건 단순합니다. 불안한 지표 속에서도 유동성의 힘은 여전히 강하다. 모두가 최고치에 들떠 있을 때 나는 더 차분해진다. 추세는 환호가 아니라 흐름의 본질에서 만들어지니까. 오늘도 마음 단단히 지키시길 바랍니다. 오늘 금요일이니까요. 행복한 마무리하시고 잠시 뒤에 여덟 시 반에 뵙도록 할게요. 믿지윤 시황이었습니다.